함께 봉독하신 말씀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 말씀 중심에서 맡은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 나누기를 원하면, 오늘 본문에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 이 맡은 자는 오이코노스란 그런 헬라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것은 다른 데서는 청지기입니다. 청지기. 청지기로 그렇게 번역되는 말씀이고, 조금 풀어서 말하면은 맡은 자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맡은 자들은 청지기라는 겁니다. 청지기. 청지기 굳이 단어 설명을 하지 않아도 어, 잘 아실 겁니다. 주인이 아니에요. 뭔가 맡김을 받아서 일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들어가서는 선택되어 선임된 자들이다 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어쩌면은 하나님의 교회에 임명받아 이 한 해 동안이라도 그렇게 선임된 자들이다, 주님의 교회에 내가 맡은 자다, 청지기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런 마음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을 우리는 도전을 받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충성해야 되는데 충성한다는 것은 맡은 자들이 맡은 일에 행동적으로 보이는 그런 본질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맡았어도 충성하지 않으면은 유명무실한 겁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해서 이름에 걸맞게 충성으로 나타내야 되죠. 그렇습니다. 그 충성해야 되는데 우리는 무엇을 맡았는가? 더 나아가서는 어떻게 충성해야 되는가? 아, 그것을 우리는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맡았습니까? 또 그렇다면 어떻게 충성해야 됩니까? 간략하게 그것만이 다가 아니겠지만 축약해 가지고 세 가지로 살펴봅니다. 먼저는 우리는 감사를 맡은 자들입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우리는 감사를 맡았다. 다르게 보면은 어떻게 충성해야 되는가? 감사함으로 충성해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청지기로서 무엇에 충성해야 되는가? 이런 질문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무엇에 충성해야 되는가? 어떻게 충성해야 되는가? 그것은 바로 감사하는 청지기. 나는 감사를 맡은 사람이다. 감사를 맡은 사람이다. 나는 감사하는 청지기다. 이런 말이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서 봅니다. 우리는 감사하는 청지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무엇을 맡았든지 간에 내게 전제돼야 되는 것은 감사입니다. 무엇을 하려고 하기 전에 나는 감사함이 있는가? 무엇을 한다 할지라도 감사함으로 시작되지 않으면 그건 충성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이 엄청난 부담스러운 말씀인데 충성해야 되는데 어떻게 충성해야 되는가? 감사가 기반이 돼야 돼요. 감사. 감사가 기초로 베이스로 깔려져 있고 거기에서 내가 시작되는 것이 충성이다라는 것이죠. 감사 없는 충성은 충성이라 말할 수가 없고 억지로 하는 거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받은 직분에 감사하는데 충성의 결의가 우리 마음속에 다져져야 됩니다. 거기에서 사명의 사명 감당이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감사해야 되죠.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조건과 환경과 감정과 사정을 초월합니다.
이러니까 감사하고 저러니까 감사하고 그러니까 감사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나 저러나 그런 아무 앞에 어떤 서두의 말이 필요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감사, 있는 그대로 감사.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그렇지 않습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래요. 그러니까 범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조건이 없습니다. 이러니까 그러니까 저러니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감사라. 이래도 저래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조건과 환경과 감정과 사정을 핑계댈 수 없이 그것이 준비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감사할 환경이 되지 않았어도 우리는 일단은 감사가 돼야 돼. 감사하지 않으면서 내가 충성한다? 그거는 진정한 충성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뭘 하려고 하기보다 뭔가 충성하려고 하기보다 내가 감사하고 있는가, 이것부터 우리는 생각해 보십시다. 거기에서 우리는 뭔가 할 수가 있고 거기에서 진정한 하는 것이 충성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직분자로서 무엇을 한다는 사명보다가도 정말로 내가 받은 사명에 감사하고 있는가, 난 다른 것으로 충성하려 하지 말고 나는 감사로 충성하자. 감사가 내가 충성의 요소다, 소요다. 그렇게 내가 가져야 될 것이라고 하는 것. 감사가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을 때 진정으로 충성하고 헌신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하지 못하는 마음으로 무엇을 한다고 하는 것은 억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안 되면은 억지로라도 해야 되죠. 그러하지만 억지로 하면은 아는 것 맛도 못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음 없이 섬기는 일이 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해놓고도 열납되지 않는 헛수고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늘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늘 감사하는 입술, 늘 감사하는 행동, 그렇게 돼야 됩니다. 한번 더 따라해서 봅니다. 늘 감사하는 마음, 늘 감사하는 입술, 늘 감사하는 행동. 그렇습니다. 늘 감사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감사하는 마음, 감사하는 생각, 감사하는 의식, 감사하는 방식, 사고방식, 이것이 감사하는 마음이에요. 감사하는 입술이 뭐예요? 감사하는 입술은 내 말 표현이 감사로 나와. 감사 표현이. 감사로 표현되고 찬양으로 표현되고 감사가 나와야 돼. 불평불만은 난 안 한다. 불평불만 가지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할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정말로 어렵다 할지라도 입술로라도 감사해야지. 그 입술이, 그 말이, 말의 성격이, 말의 질이 감사의 내용이 돼야 되고 표현이 돼야 되고 찬양으로 나타내야 됩니다. 감사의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내 몸이 감사하고 감사로 행하는 몸은 행동 거지가 다릅니다. 그렇잖아요? 즐거움이 있어요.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보입니다. 감사하는 행동은.
그렇잖아요? 그래서 물질도 헌금도 돈 쓰는 것도 감사함으로 쓰는 사람은 많이 써도 아깝지가 않아요. 쓰면서도 즐거워요. 시간을 들이면서 시간이 아깝지 않아요. 감사하는 행동입니다. 감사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입술과 감사하는 행동이, 나는 그것이 먼저 하나님 앞에 구할 것이다. 감사를 구하고 그렇게 우리는 충성해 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맡은 자들이 구할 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어떻게 충성할 것인가? 먼저는 감사를 맡았고, 난 감사를 맡은 자이다. 감사하는 것이 내 직분이다. 그리고 내가 감사로 내가 충성하는 것이 내가 해야 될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십시다. 나아가서 맡은 자들이 어떻게 충성해야 될 것인가는 순종함으로 충성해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무엇을 맡았습니까? 순종을 맡았다. 나는 순종을 맡았다. 나는 순종을 책임 맡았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어떻게 충성할 것인가? 그것도 순종으로 충성하라는 겁니다. 순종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서는 샤마란 말을 단어를 쓰고 듣다 이런 말입니다. 헬라어에서는 휘파쿠오란 말을 씁니다. 말을 듣는다. 이거 조금 더 강하게 여겨지면은 휘포타소란 건 헬라 단어인데 복종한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순종 안 되면은 복종이라도 해라 이렇게 말하죠. 순종은 자발적으로 하는 것이라면은 복종은 형편이 안 되지만 억지로라도 하는 것을 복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은 순종이 안 되면 복종이라도 해야 돼요. 복종할 줄도 알아야 돼요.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순종 안 할 바에 복종도 안 한다라고 하면 둘 다 내려놓는 그런 모습이 되는데, 우리는 무엇을 맡았는가? 나 무엇을 맡아서 일한다 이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순종이 내가, 순종을 내가 맡았다. 내가 순종부터 하는 것이 내가 할 일이다. 그리고 뭔가 맡아서 할 분야가 있습니까? 그것은 내가 순종으로 해야 된다. 방법도 순종이라는 것이죠. 맡은 것도 순종이고 방법도 순종이다. 앞에서는 맡은 것도 감사하고 하는 방법도 감사다 생각해야 돼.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는 맡은 것도 순종이고 하는 방법도 순종이다. 순종으로 충성해야 돼. 순종. 그 순종을 구해야 돼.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그 충성, 충성의 방법은 순종입니다. 하나님, 이 한 해 동안 내게 순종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내게 순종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순종이 거들나지 않도록 우리는 순종을 열심히 순종을 키워가야 되죠. 그렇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바닥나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순종의 모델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들아, 너 가거라. 왔습니다. 갔어요. 가서 죽으라. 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우리, 우리 주님께서 충성하셨다는 것, 순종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모델로 삼아야 돼요. 그래서 죽는 그 길까지라도 내 생각으로는 도저히 그거 마실 수가 없고 십자가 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은 그러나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의 뜻을 간구하면서 그것까지라도 순종하시고 진정한 구세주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의 일을 다 이루어주신 우리 주님을 기억해야 돼요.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쓰십니다. 순종할 아들을 하나님께서 지목하셨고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죽는 길까지라도 순종하셨을 때 결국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그를 다시 부활케 하심으로 진정한 순종으로 구속의 길을 완성하셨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순종의 모델이신 예수님이 그렇게 순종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되죠. 우리 읽어봅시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순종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거꾸로 순종이 없다면은 거역하는 것이고 점치는 것이고 완고한 것이고 우상숭배하는 죄와 동격이라는 것이에요. 순종 안 하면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사울왕한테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하나님은 제사를 원하고 기름을 원하시는 것이지만은 하나님은 그런 순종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는 그런 기름, 그런 제사 하나님 원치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순종 없다라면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나 똑같아. 점치는 거나 똑같아요. 완고하는 거나 똑같아. 우상숭배하는 거나 똑같다는 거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뭔가 한다 하면서도 순종하지 않고 사울은 자기 방식대로 뭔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얼권행위 하잖아요. 그러니까 순종 안 하고. 엄청나게 그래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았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을 하기 전에, 무엇을 정말 하고 나서도 나는 순종으로 했는가, 순종했는가, 내 순종이란 방식으로 내가 그것을 감당했는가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가운데서 우리는 어, 순종을 맡은 청지기다. 따라서 봅니다. 우리는 순종을 맡은 청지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청지기인데 무엇을 맡았느냐? 순종을 맡았어. 뭐 할라 하지 마시고 순종부터 하려. 순종부터. 순종부터. 앞서 말씀드렸지만 광고가 광고로 끝나게 하지 말고 난 거기서 순종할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내야 되죠. 자기 위치에서. 나는 어떻게 순종할 것인가를 우리는 생각해야 되죠. 선포되는 말씀을 중에서 난 어떻게 무엇을 어떻게 순종해야 되는가, 그것을 찾아내는 것은 자기 할 일이라. 그래서 순종도 못하면서 무엇을 하겠다는 겁니까? 나는 순종을 맡았어요. 그래서 순종의 대가가 돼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순종하셨던 것처럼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무엇을 맡았고 어떻게 충성해야 되는가? 우리는 섬김을 맡은 자들입니다. 따라서 보면 우리는 섬김을 맡은 청지기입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우리가 구할 것이 무엇인가? 섬김의 충성, 섬김의 충성. 섬기는 것을 구해야 돼. 하나님, 내가 섬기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섬긴다는 말은 디아코네오란 단어인데 섬긴다, 봉사한다. 여기에서 의미만 조금 바꾸면 집사란 말입니다. 디아코노스란 말이 집사란 말입니다. 우리 옛날에 그 어, 어떤 조선시대 보면은 집사들이 있죠. 하나의 하인들을 관리하는 최고 책임자를 할 수가 있죠. 어쩌면은 요셉이 가정 총무가 되었다. 그 집의 집사라는 겁니다. 집사. 뭔가 일을 맡은 자, 하인이요 고용된 사람이다. 한마디로 집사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 쓰는 이 집사의 용어도 똑같은 이 단어입니다. 우리는 섬기는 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섬김의 모델도 예수님이시죠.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섬김을 맡은 자들이에요. 섬김을 받는 것을 맡은 것이 아니라 섬기는, 섬기는 것을 맡았어요. 섬기는 것이 우리가 맡은 것이고 우리가 섬김을 방법도 섬김의 방법을 해야 돼. 섬김의 방법. 뭔가 대가를 바라보고 대우를 바라보고 보상을 바라보고 대접을 받으려고 섬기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결코 섬김을 맡았고 방법도 섬기는 것으로 끝내야 돼. 그 뒤에 뭔가 섬겼으니까 뭐 있겠지, 이런 거 많이 주겠지, 이런 게 아니에요. 이거 바라지 않는 거예요. 그거는 섬김이 아니에요. 섬김을 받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섬기려 하고 목숨까지라도 주기 위해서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도 섬김을 안 받고 섬김을 사양하셨는데 우리가 뭔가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은 주님보다 뭐 잘났다고 뭐 섬길 받을 게 뭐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교회에 섬길 수 있는 자로 내가 선임받았다는 것이, 아, 이것 좀 섬겨주세요 부탁을 받았어. 우리 그거는 부담스럽게 생각하기보다 왜 나에게 시키나요? 하지 말고, 아, 내게도 그렇게 섬길 기회를 주시는군요. 내게도 할 수 있는 그 분야를 맡겨주시는군요. 나에게도 그렇게 섬길 수 있도록 맡겨주시니 고맙습니다. 내가 섬김을 받, 섬길 수 있는 그 분야를 뭔가 맡았다고 하는, 맡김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큰 광명입니다. 아름답게 빛나는 영예란 말이죠. 그래서 그걸 우리는 영광스럽게 생각해야 돼. 하나님 내게도 맡겨주시는군요. 그래서 나도 그렇게 섬길 수 있다고 하는 것. 내가 몸으로 섬기고 시간으로 섬기고 내 물질로 섬기고 섬길 수 있도록 내게 맡겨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영광스럽게 생각해요. 영광스럽게. 왜 내게만 맡깁니까? 내게만 합니까? 예, 하지 마세요. 어, 남 핑계 대지 말고 남 눈치 보지 말고 어, 정말로 하, 나에게도 내게도 이런 것을 맡겨주시구나. 내게도 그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게 내게도 허락해 주시는구나. 그럼 우리는 영광스럽게 생각, 영, 광명스럽게 생각해야 돼요. 청지기는 섬김을 받은 자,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입니다. 주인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섬기기 위해서 세워본 받은 사람들이다. 애시당초부터 조금 더 뭔가 기대하지 마세요. 뭔가 바라지 마세요. 청지기는 우리는 섬기기 위해서 세움받은 사람이라. 조금이라도 섬김을 받기 위해서 세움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원한다는 것은 월권입니다. 그것을 원한다는 것은 본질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청지기 본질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섬기기 위해서 세움받았고 섬기라고 세움, 세움, 세워줬고 섬기는 것이 우리의 본연의 사명이에요. 하나님, 내가 뭘 충성하려 하기보다 내가 섬기는 데 충성하게 해주시옵소서. 섬기는 데 자, 달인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섬기는 데 내가 전문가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섬기는 데 남에게 내가 이등 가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섬기는 일은 내가 앞장서게 해주시옵소서. 이것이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뭘 충성해요? 섬기는 데 충성. 섬김을 구해야 돼. 그러니까 누군가 해주길 바라고 누군가 날 알아주길 바라는 것은 충성 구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그건 청지기 맞지 못, 청지기 답지 못한 모습이죠. 그 모든 받을 것은 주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세상 말로 죽도록 우리는 충성만 해야 돼. 죽도록 섬기기만 하고 주님 앞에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결단코 우리 주님은 우리를 손해보고 낭패되게 하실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진정한 청지기라면은 처음부터 애시당초 조금이라도 대우받고 이름 내주고 알아주기를, 주부에 이름 써주기를 바라는 게 아니에요. 청지기는. 그것을 기대했다라면은 그 조그만 그것 때문에 다른 공까지 다 허물어질 수가 있어요. 얼마나 낭패입니까? 우리 스스로가 우리 스스로의 쌓아오는 그러한 공로를 다 허물어뜨리는 그런 우를 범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그러므로 누가 알아주기를 바라지 말고, 그리고 우리는 쏙 편하게 나는 섬기기 위해서 태어났다. 나는 섬기는 것이 내 전공이다. 나는 섬기는 것이 내 천직이다. 막 이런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남이 섬기든 말든 하나님이 내게 감동 주시면, 성령이 내게 감동 주시면은 얼마든지 몸으로, 시간으로, 물질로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얼마나 충성했는가? 그것은 얼마나 섬김의 모습으로 살아왔는가? 그것이 그 사람의 충성의 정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이 남는 것이고 그것이 하늘의 상급의 대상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사람들에게 섬김을 받지 않고 않지는 않지만은 반드시 우리 주님은 알아주십니다. 사람들은 날 몰라줘요. 내가 어떻게 섬기는지 알 수 없어요. 다 기록해 주지도 않고 알아주지도 않고 사진 찍어주지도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 주님은 자세하게 다 알고 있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그것을 잊지 않고 기억해 주십니다. 분명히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세상에서 받지 못한 그 보상을 하늘에서 하나님이 갚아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계시록 십팔 장 육 절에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악을 행한 자는 악을 행한 대로, 선을 행한 자는 선을 행한 대로 하나님은 갑절로 갚으시겠다는 거예요. 갑절로. 읽어봅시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입니다. 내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반드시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상을 예비해 두십니다. 사람들은 깜빡 잊을 수 있어요. 오늘도 시상을 제가 준비했는데 뭔가 오차가 있으면 제 잘못이에요. 제가 잘못 파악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세상은 어, 실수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고 차후로 보상해 드립니다. 그거는. 그럼 우리 주님은 아, 내가 착각했다, 깜빡 잊었다, 이런 것이 없어요. 그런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상을 잃지 않게 해주시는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상을 예비해 두십니다. 사람들은 몰라요. 깜빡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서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보상해 주시고, 그러니까 섬기기만을 세상 말로 죽도록 행하면은 죽도록 행한 그 대가로 하늘의 상이 예비되고 있다. 그것을 우리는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세상에서 어떤 것 서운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주님 앞에 내가 구할 것은, 내가 맡은 것은 섬김이다. 섬김이다. 나는 섬기기 위해서 세움받았다 라고 하는 것을 어, 생각하십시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하나님의 비밀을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범사에 감사를 바탕으로 삼아 긍정심으로 순종하고 섬김의 사명에 충성하여 주님의 사역에 참여하고 하늘의 상급을 소망하는 성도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감사를 맡았고 감사로 충성해야 돼. 순종을 맡았고 순종으로 충성해야 돼. 우리는 섬김을 맡았고 섬김으로 충성해야 돼. 그러므로 어, 그렇게 되었을 때 주님의 사역에 참여하는 일이 되고 하늘의 상급이 결코 잃지 아니하고 소망하기 합당한 우리 모든 재직 여러분들 이 한 해 그렇게 충성해 가심으로 하늘의 상을 많이 받으시는 우리 모든 재직원들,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